메모리 반도체 중요성 새삼 일깨운 삼성전자의 깜짝 실적. 삼성전자가 3분기에 시장 기대를 한참 웃도는 깜짝 실적을 거둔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글로벌 수요 팽창에 따른 디램 반도체 가격 상승이 견인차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삼성전자 실적을 결정해온 기왕의 공식 그대로다. 삼성전자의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86조 원, 12조 1천억 원으로 영업이익의 경우 올해 2분기 대비 158.55%, 전년 동기 대비로는 31.81% 증가했다. 증권가에서는 반도체 부문에서만 6조 원 안팎의 이익이 났을 것으로 분석한다. 이 기간 범용 디램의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 PC용 범용 제품 DDR4는 2019년 1월 이후 6년 8개월 만에 평균 거래 가격이 6달러를 넘어섰다. 고대역폭 메모리는 HBM3 12단 제품의 출하량이 대폭 늘었다. 메모리 반도체는 대표적인 사이클 산업으로 2000년대 이후 몇 차례의 슈퍼사이클이 있었다. 최근 인공지능 시장 성장에 따른 서버 수요 폭발, 글로벌 데이터 센터 교체 요인에 기반한 새로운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다. 이들은 적어도 2027에서 2028년까지 메모리 반도체 호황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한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세계 최고 경쟁력과 지배력을 발휘하는 분야다. 대만 TSMC의 파운드리 존재감이 워낙 커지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왜소해 보일 뿐 어차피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는 같이 성장하는 구조다. 국내 파운드리 사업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것은 아쉽지만 그렇다고 시스템 반도체가 메모리보다 우월하다든가 무조건 그쪽으로 넘어가야 한다는 주장은 편견이다. 바람직한 것은 메모리 분야 경쟁력을 유지하면서 파운드리에서 TSMC를 따라잡는 것이고 중요도를 따진다면 메모리 경쟁력 유지가 우선이다. 한국 반도체는 메모리 능력을 과신한 나머지 중국과 미국의 추격을 허용했다. 메모리 기술을 AI 연산과 결합한 형태로 차별화해 중국과 격차를 다시 벌리는 것. 중장기적 안목으로 시스템 반도체에 투자하는 것이 한국 반도체가 갈 길이다.